개암이라는 이름은 기원전 이백팔십이 년 변한의 문왕이 진한과 마한의 난을 피하여 이곳에 도성을 쌓을 때 오화진의 두 장군으로 하여금 좌우 계곡에 왕궁정각을 짓게 하였는데 동쪽을 묘암, 서쪽을 개암이라고 한 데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. 육백칠십육 년 원효와 의상이 이곳에 이르러 우금암 밑에 굴 속에 머물면서 중수했습니다. 천이백칠십육 년 원감국사는 조계산 송광사에서 이곳 원효방으로 와서 지금의 자리에 절을 중창하여 대찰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. 황금전을 중심으로 하여 동쪽에는 청년각, 남쪽에는 청어루, 북쪽에는 팔상전, 서쪽에는 응진당과 명부전을 지었으며 총 삼십여 동의 건물을 세워 능가경을 강의하면서 많은 사람을 교화했습니다. 이 때문에 산의 이름을 능가산이라 부르게 됐습니다. 천사백십사 년 폐허가 된 것을 선탄이 중창하였으나 임진왜란으로 황금전을 제외한 전당후가 소실되었다고 합니다. 현존하는 당우로는 대웅보전을 비롯하여 인등전, 응향각, 응진전, 일주문과 월성대 및 요사가 있습니다. 이 가운데 대웅보전은 보물 제이백구십이 호로 지정된 정면 세 칸, 측면 세 칸의 팔짝지붕 건물로서 대표적인 조선 중기 건물이다. 예전의 황금전이 바로 지금의 대웅보전입니다. 이 절에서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 울금바위라는 큰 바위가 있고 이 바위에는 모두 세 개의 동굴이 있습니다. 그 가운데 원효방이라는 굴 밑에는 조그만 웅덩이가 있어 물이 고입니다. 전설에 의하면 원래 물이 없었으나 원효가 이곳에 수도하기 위해 오면서부터 샘이 솟아났다고 합니다. 또한 이 바위를 중심으로 한 주류성은 백제의 유민들이 왕자 부여 풍을 옹립하고 삼 년간에 걸쳐 백제부흥 운동을 폈던 사적지로도 유명합니다. 유물로는 천육백팔십구 년에 조성한 전라북도 유형문화재 제백이십육 호인 동종과 중건 사적기가 있다 합니다.